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주말도 마찬가지고요. 에스이씨 리플 케이스 관련돼 가지고 빨리 소송을 철회하라는 목소리가 xrp 커뮤니티로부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국, 미국, 뭐 세계 전 세계 어디래도 리플 소송 관련돼서 이제 끝물이다, 사월 정도, 오월 정도에 끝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xrp 변호사가 얘기한 거를 기반으로 계속적으로 같은 동일한 메시지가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관련된 메시지도 계속 나오고요. 에스이씨에서도 관련된 이제 시그널이라든지 아니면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관련된 건 이제 에스이씨에서 코인베이스 이제 케이스를 음, 결과적으로는 뭐 철회했다라는 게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요걸 기반으로 했을 때 결국에는 넥스트가 코인베이스 다음으로 넥스트가 리플이다 라고 하는 공식이 성립됨으로써 이제는 점점 끝물로 가지 않나, 이제 호재, 결국엔 시간과의 싸움에 우리가 돌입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조세일보 제가 정말 잘 보고 있는데 어, 제목이 이거예요. 리플 불안한 조정 속 에스이씨 코인베이스 사례 적용 기대감 up. 저희가 얘기했던 걸로 어 이제 보면 이게 이월 이십사일자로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실제로 리플 가격의 변동성이 조금 있어요. 하락률이 거의 칠 퍼센트 이상으로 갈 정도로 약간 뭐 악재가 있었잖아요. 해킹서부터 여러 가지 조정 구간에 들어가면서 어 여러 그 xrp 가격에 있어서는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어 코인베이스 요 사례로 봤을 때는 에스이씨 이제 항소가 곧 철회될 거다라는 이제 어 시나리오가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 또한 앞으로에 있을 이제 이티에프 호재만 좀 기다리면은 xrp 가격은 좀 오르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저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주목했던 건 이거예요. 예전서부터 한 이 년 전서부터인가요? 목소리 나오다가 좀 없어지다가 오늘 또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이월 이십사일자 기사로 또 하나 나왔는데요. 리플이 스와프, 여러분들 아마 뭐 유학을 가시거나 뭐 사업을 하시면은 이게 뭔지 알 거예요. 각 코드마다 있거든요. 신한은행 코드도 따로 있고 스와프 코드가 따로 있어가지고 전 세계에서 예를 들어서 미국이 어느 뭐 인터내셔널 국제 제재를 할 때 금융을 막아버릴 때 스와프 기능을 못하게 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송금할 때 이 스와프가 안 되기 때문에 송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을 통해서 뭐 러시아로 보낸다든지 카자흐스탄이라든지 뭐 우즈베키스탄 이런 데서 러시아로 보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와프는 전 세계에 있는 그 망이, 망인데 지금 cross border라고 하죠. 글로벌 결제 payment에 있어가지고 이게 상당히 느리거든요. 거치는 은행도 두세 개가 돼요. 그러니까 바로 보내지는 것도 아니고 하루 이틀 기다려야 되고 속도도 느리고 또 수수료도 양쪽에서 같이 떼요. 그러니까 너무 비싸요. 한 번 보내는데도 정말 그 금액에 따라서도 다르겠지만 보내는 국가에 따라서 또 제재의 대상이냐 아니냐 또 속도에 따라서 돈이 너무 많이 듭니다. 근데 이거를 금방 해결할 수 있는 걸로 리플이 정말 여러분들 리플로 뭐 송금하실 때 알겠지만 굉장히 빠르게 되고 그 다음에 또 cross border 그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서는 리플보다 훨씬 더 좋은 게 뭐 없지 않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리플레이스, 그러니까 더 저렴한 수수료, 이게 가장 매력적이고요. 그 다음에 국가 간 이렇게 거래소를 통해서도 하겠지만 은행을 통해서도 이 시스템은 화, 완벽하게 화, 어, 서, 활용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얘기가 많아서 요거는 좀 관심 가질 만한 부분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도 오늘 머니투데이인가요? 그 퍼블릭 블록체인 뭐 금융혁신 필요 요소 해가지고 소유권 엠버스 대표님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기고문이죠. 기고를 하나 쓰신 게 있어요. 약간 좀 사진이 좀 깨지는데 관련돼 가지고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첫째, 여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국경간 결제, 그러니까 cross border 효율성 확보가 가능하다 하면서 현재 스와프 시스템의 복잡한 그 블록체인 요 기술을 활용해서 지금 이 기술은 리플밖에 없죠, 사실. 그래서 중개 과정을 거치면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높은 비용과 긴 처리 시간을 요구를 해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나 지금 돈 당장 필요한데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반면 퍼블릭 블록체인을 활용하면은 금융기관 간의 직접적인 어, 직접적인 거래가 가능하면 실시간 겨, 결제 및 정산이 이루어질 수 있고 리플, 여기서 나오죠. 리플과 제이피엠 코인과 같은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 사례로 보듯이 기존 금융기관이 점진적으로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결제 시스템을 개선하려고 한다. 한국은 뭐 이렇게 뭐 얘기하고 있는데 결국엔 리플이 좋은 케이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스와프를 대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이게 트럼프가 정부에서 들어와서 씨에프티씨에서 뭐 파일럿을 돌린다라는 것 중에 하나가 스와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월스트리트에서 오늘 나온 뉴스인데요. 어, 요거는 조금 암울한 뉴스기도 해요. 유에스 economy가 depend on more ever on rich people. 그러니까 부자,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해야 되나요? 부자들한테 점점 더 depending, 그러니까 더 의존하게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economic 흐름을 좀 봤을 때 확실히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뭐 관세 전쟁 뭐 우리하고 전혀 상관없을 것 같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사실 뭐 빵값이나 이런 거 올릴 줄 우리가 알았습니까? 전반적으로 그렇게 빨리 빠르게 변하고 있고 물론 코인판에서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국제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흐름을 좀 봤을 때 역시나 생각한 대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관세 전쟁이라든지 또한 부익부 빈익빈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 전략적인 투자나 지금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그 모든 내용들을 좀 빨리 빠르게 이렇게 흡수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말씀드린 것 중에 이미 이전에 리플과 그리고 또 어, 스와프에 대해서 비교 분석한 게 있어요. 왜 제가 트럼프 들어와가지고 뭐 백오십, 뭐 trillion 달러면은 저, 저 얼마인지도 모르겠지만 왜 cross border payment 관련돼서 네트워크 관련돼서 변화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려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게 벌써 나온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주목한 건 이겁니다. 어디냐라는 거. 저도 요거는 관심을 그렇게 많이 안 뒀다. 그냥 어 스와프 뭐 다 아니까 그냥 replace 가능할까? 왜냐 워낙에 많은 사람이 있어서라고 했는데 headquarter를 분석할 때 이거는 미국에 있고요. headquarter를 분석할 때 이건 독일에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 우선 중심에서 그 스와프가 저는 굉장히 오래된 줄 알았더니 물론 오래는 됐죠. 사십오 년 정도 됐다고 하고 뭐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할 때 육 년 됐고 지금 더 됐다고 하지만 사실 그렇게 뭐 오래됐다고 보진 않고 지금 점점 바뀔 수는 있겠죠. 뭐 인원이라든지 이런 건 좀 달라도 금융으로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스와프 같은 경우도 많은 이제 혁신을 이뤄내고 여태까지 지켜왔던 traditional한 보수적인 방향을 본다고 하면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미국을 중심으로 또 일본을 중심으로도 그렇지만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 테크놀로지에서도 사실상 굉장히 더 안전합니다. 스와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뭐 스와프를 통해 가지고 뭐 해킹 사례들 보면 쭉쭉 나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특히 북한 같은 경우에서는 스와프에서 뭐 어, 해킹을 했다라고 해서 그게 전송이 됐다라고 하는 뉴스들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안전성 면에서는 사실상 리플이 더 낫지 않냐, 리플넷이 더 낫지 않냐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여러 가지 봤을 때 그 다음에 가장 이제 다른 점이라고 할까요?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겁니다. 바로 settlement가 여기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또한 그 어느 정도 그러니까 유동량이라든지 소스 또한 굉장히 많이 다르다라는 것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게 또 하나 제가 요거는 정말 비교가 안 되죠. 가는데 사 초밖에 안 걸려요. 가는데 삼십 분에서 많게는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뭐 국제 이거 보낼 때 결국 게임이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테크놀로지적인, 그러니까 블록체인을 활용하나 안 하냐, 그 네트워크를 어떻게 중앙화돼 있냐 아니면은 탈중앙화돼 있냐 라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들 결국에는 리플이 미국을 등에 업고서는 여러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 미국 우선주의라는 것에 있어서는 결국 리플이 압도적으로 우세하기 때문에 아, 트럼프 보십시오. 러시아도 우크라이나 너 빠져라 하고서는 미국 중심으로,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인가요? 보니까 뭐 한국 사절단 뭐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님께서 가셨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굴욕적으로 니네들 뭐 더 fast track 올라면 뭐 몇만 달러, 뭐 십만 달러인가요? 뭐 백만 달러인가요? 뭐 투자해라. 투자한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겠다. 굉장히 미국 중심적으로 가기 때문에 모든 글로벌 지형을 뭐 블록체인 어 빠르고 더 효과적이고 어 미국에서 진행하네? 왜 아니겠어? 이미 어 이거 한번 해봐 라고 이렇게 충분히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리플이 스와프를 어, 대체할 거로 이제 점점 나오지 않을까. 미국 우선 중심에 있어서 요 많은 돈들을 아까도 백오십칠년 달러라고 했, 어, 우리 미국이 먼저 가져갈 거야. 왜 못합니까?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커뮤니티에서도 갑자기 스와프 얘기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트럼프 들어오면서 또 하나의 뭐 호재라면 호재라고 작용할 수 있는 게 뭐 가상화폐도 있고요. 여러분들 블록체인 기술도 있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엔에프티 관련된 시장도 있잖아요. 가장 유명한 게 오픈시잖아요. 어, 엔에프티 관련된 미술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를 사고 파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오픈시에 대한 investigation, 그러니까 수사에 대해서 drop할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에프티 마켓에서 굉장히 큰 호재고 이거는 가상자산 모든 암호화폐 업계의 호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은 에스이씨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픈시가 미등록 증권시장으로 운영되었을 가능성을 지적하면서 수사를 시작했어요. 근데 이번 조사 종결을 는 어, 코인베이스 소송 철회와 협상 진행하고 말, 맞물리면서 암호화폐 업계의 전반적인 규제 완화 신호로 해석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 얘네 엔에프티 여기도 돈 돌아가네, 한번 때려봐 하고서는 이제 조사 시작했다가 코인베이스 이제 거의 소송 철회하니까 요거에 맞물려 가지고 오픈시 관련된 것들도 이거는 뭐 소송까지 가진 않았지만 수사를 종결, 그러니까 안 하기로 이제 얘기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 조치가 엔에프티 증권으로 분류하는 법은 사실 오류고 혁신을 저해, 저해하는 조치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암호화폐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보고 있고, 발표 후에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 뭐 룩스레어라는 뭐 토큰 활성 주소 뭐 평가 대비 약 다섯 배가 증가하는 등 시장이 활발하게 이제 그 거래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결국에는 시장이 얼마나 돈이 얼마나 돌아가는 거에 있어서 경제가 이제 좋냐 마냐를 결정하는데, 확실하게는 암호화폐 산업 관련해 가지고는 굉장히 긍정적인 엔에프티 그 마켓까지도 굉장히 활성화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어 오늘 리플 관련된 거는 뭐 그 결국에는 이게 어디까지 이어질 거냐라고 했을 때 xrp 가격까지 이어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기사 하나가 나온 게 있어요. prediction이니까 관련된 이제 가격에 관련된 이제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전망이라는 걸로 이제 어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기획 기사더라고 보니까 버, 버, 핵심을 여기 있는 핵심을 좀 어 요약을 드리면은 엑스알피는 현재 비트코인과 이런 의미예요. 네, 세 번째로 이제 가장 큰 암호화폐이며 두 가지 요인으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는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에스이씨가 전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사임 이후 암호화폐에 대해 어, 태도를 완화했고요. 리플에 대한 소송을 철회할 가능성, 요게 첫 번째 호재. 두 번째는 여러 자산 운용가가 에스이씨의 현물, 그러니까 xrp 이티에프 승인 요청을 제출하고 승인이 승인될 경우 투자자가 유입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많다. 거기가 이제 백 퍼센트 이상 된다라고 본 기사고요. 어, 똑같습니다. 같은 소리 계속하는 것 같아서 빠르게 이제 설명해 드리면은 에스이씨가 리플 소송 철회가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코인베이스까지 케이스가 생기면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천이십삼 년 칠월 뭐 연방 판사가 뭐 일부 유죄 판결하고 일부 무죄 판결하고 뭐 이거는 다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진행하지만 가장 핵-, 핵심적인 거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항소 계획을 얘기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날 위원장 이제 교체되면서 에스이씨 소송 철회가 점점 가능성이 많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에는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모든 그 행정명령을 포함해서요, 모든 이제 행보를 종합했을 경우에는 이 lawsuit, 그러니까 에스이씨 관련된 lawsuit는 결국에는 철회될 것이다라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현물 xrp 이티에프가 승인 기대가 많아요. 이 기대감으로 여러 이제 호재들이 터지면은 결국엔 가격을 상승하고 견인할 것이다라고 하는 뭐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 투자자들 기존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할 필요 없이 주식 계좌를 통해서 xrp 투자할 수 있어서 투자의 접근성이 점점 높아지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백 퍼센트 이상 늘어난 사례를 비교했을 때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오를 것이다. 그리고 또한 브라질에서 최초 xrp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 만큼 미국에서도 승인될 가능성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오를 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 자세한 얘기는 어, 텔레그램 방에서 저희가 큐 앤 에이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그 말씀을 주시면 저희가 대답을 하고요. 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댓글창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고요. 추천 등등 여러분께서 필요하신 것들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처 반드시 남겨주셔야 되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어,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차트 분석, 또한 이슈, 간밤에 있던 이슈도 계속 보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관심 있어 하실 투자 방향이라든지 전략적 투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정말 제가 봐도 정말 잘 하고 있다고 저는 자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어, 전략적인 투자, 아까 전에 월스트리트에서 보신 것처럼 점점 이제 부자들에게 depend하고 결국엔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투자를 전략적으로 하는 사람들만이 이 어려운 어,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좋은 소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어, 브리핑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결국에는 리플 전망을 보면은 어, 에스이씨 소송 철회 가능성 굉장히 중요하죠. 현물 어, xrp 이티에프 승인 기대도 있고요. 암호화폐 시장에 전반적으로 이제 소송 오픈시까지도 포함해가지고 점점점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거, 뭐 파이낸셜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파이낸셜 타임즈라든지 뭐 어디가 됐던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됐던 계속 정말 생각한 대로 흘러가고 있고요. 결국에는 시간이 시간과의 싸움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두 개가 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뭐 호건이 얘기했으니까 사월에서 오월 정도면은 이제 소송도 거의 끝나갈 거고, 그 정도 되고 좀 한 팔월 정도 되면은 xrp 이티에프도 승인될 거라는 많은 예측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스와프 관련돼 가지고도 어, 씨에프티씨라든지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미국 트럼프 정부에서 어, 지켜보시면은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그러니까 요거는 이미 예측한 거고요. 스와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백오십 trillion 달러, 도대체 한국화로 얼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어마어마한 돈을 미국에서 먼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리플을 통해서 나올 수도 있지 않나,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